안식일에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밀밭 사이를 지나십니다. 그때 제자들이 배가 고팠던지 이삭을 잘라 먹습니다. 안식일에 일을 하면 안 된다는 안식일법을 어긴 겁니다. 바리새인들이 그 모습을 보고 발끈합니다. 어찌하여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하는가? 이에 대한 예수님의 답변이 무엇이었습니까? 다윗이 그랬으니 나도 그런다. 즉, 나는 다윗 같은 자다. 나는 메시아라는 간접적인 선포를 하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안식일의 참뜻을 가르쳐 주십니다. 사람이 안식일을 위하여 있는 것이 아니요 안식일이 사람을 위하여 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결정타를 날리십니다. 모든 걸 다 떠나서 인자는 안식일에도 주인이다. 즉 나는 안식일에도 모든 것에도 주인인 존재이다. 그러니 마음대로 할 수 있다입니다. 이렇게 지난번 본문이 끝이 납니다. 기억이 안 나시는 분은 지난번 설교가 유튜브에 올라와 있으니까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오늘 본문 말씀을 보겠습니다. 마가복음 3장 1절에서 2절의 말씀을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다시 회당에 들어가시니 한쪽 손 마른 사람이 거기 있는지라. 사람들이 예수를 고발하려 하여 안식일에 그 사람을 고치시는가 주시하고 있거늘. 아멘. 예수님께서 다시 회당에 들어가셨다라고 나옵니다. 잠시 마가복음 1장을 보겠습니다. 마가복음 1장을 보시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제가 한번 빠르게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이 가버나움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곧 안식일에 회당에 들어가 가르치심에 뭇사람이 그의 교훈에 놀라니 이는 그가 가르치시는 것이 권위 있는 자와 같고 서기관들과 같지 아니함일러라. 마침 그들의 회당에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있어 소리질러 이르되 예수께서 꾸짖어 이르시되 잠잠하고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시니. 기억나십니까? 네, 바로 마가복음 1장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이 마가복음 1장에서 예수님은 가장 먼저 제자를 부르십니다. 그리고 제자를 부르신 다음에 가버나움의 회당으로 들어가십니다. 거기서 예수님은 권위 있는 가르침을 베푸시고 귀신도 쫓으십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3장에서 다시 회당에 들어가셨다라고 합니다. 이걸 볼 때 오늘 본문에 나오는 회당은 가버나움에 있는 회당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장소는 회당이고 때는 언제일까요?
2절에 노골적으로 나옵니다. 2절을 보십시오. 사람들이 예수를 고발하려 하여 언제? 안식일에. 때는 안식일입니다. 이런 정보를 가지고 지난번 본문과 합쳐서 재구성을 하면 이렇게 됩니다. 예수님과 제자들이 안식일에 회당 예배에 참여하기 위해 밀밭 사이로 가다가 바리새인들과 논쟁이 생겼고, 그 논쟁 후에 예수님과 제자들이 회당으로 들어갔던 것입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회당으로 가니 누가 있습니까? 먼저 한쪽 손 마른 자가 있습니다. 요즘으로 치면 소아마비로 인한 마비나 아니면 뇌졸중으로 인한 마비입니다. 중풍이라고도 하죠. 그런 마비를 가진 자가 앉아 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자들이 있습니다. 2절 초반을 보십시오. 뭐라고 나옵니까? 누가? 사람들이. 사람들이 예수를 고발하려 하여 안식일에 그 사람을 고치시는가 주시하고 있거늘. 사람들이 주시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이미 봉독 때 6절을 보셔서 아시겠지만 이 사람들은 바리새인들입니다. 바리새인들이 예수를 고발하려 하여 주시하고 있습니다. 지난번 설교 때 말씀을 드렸다시피 안식일에는 일을 해서는 안 됩니다. 생명의 위협이 있지 않는 한 치유도 금지가 됩니다. 왜? 치유도 일이니까. 그런데 예수님은 이미 회당에 들어오시기 전에 유대인의 율법 중 가장 중요한 안식일법을 정면으로 어겨버리십니다. 율법에 목숨을 건 바리새인들이 얼마나 화가 났을지 짐작이 가는 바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예수님이 안식일에 법을 어기는 현장을 잡으려고 작정을 합니다. 오늘 본문에는 고발이란 단어가 나오는데요. 실제로 출애굽기나 민수기를 보시면 고의로 안식일법을 어기면 사형에 처하라고 나옵니다. 고의로 안식일법을 어기면 사형에 처한다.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사형은 피하고 그보다 낮은 형벌로 다스리곤 했습니다. 실제 이스라엘 역사에서는. 아무튼 지금 회당은 터지기 직전에 화약고 같은 분위기입니다. 안식일법을 사수하려는 바리새인들과 그들의 생각을 깨부수려는 예수님의 팽팽한 대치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제 3절의 말씀입니다. 3절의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손 마른 사람에게 이르시되 한 가운데에 일어서라 하시고.
예수님은 자신을 주시하고 있는 눈길을 이미 아신 듯합니다. 그리고 그 눈길을 피할 마음도 없으신 것 같습니다. 예수님이 손 마른 사람에게 명령을 하십니다. 한 가운데 일어서라. 그냥 일어서라가 아닙니다. 한 가운데 일어서라. 손 마른 사람 입장에서는 참 난감한 상황이었을 것 같습니다. 우리 각자는 크든 작든 컴플렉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들 가지고 있죠? 그런데 그 컴플렉스가 공개적인 볼거리가 된다라고 상상해 보십시오. 여러분 상상해 보셨습니까? 내가 가진 컴플렉스가 대중에게 밝혀졌다. 상상만 해도 끔찍하죠. 우리조차도 그런데 평생 장애를 가진 사람이라면 어떨까요? 장애나 기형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의 공포는 무관심이 아니라 관심입니다. 우리와 반대입니다. 우리는 관심을 안 가져주면 불편하죠. 사람들이 나를 잊었구나. 하지만 마음의 상처가 있는 분들, 장애가 있는 분들은 반대입니다. 관심을 가질까 두려운 겁니다. 오늘 본문의 손마른 자는 자신의 장애가 공개적인 볼거리가 될 걸 알았다면 절대로 회당에 나오지 않았을 겁니다. 손마른 자는 참 당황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주시하는 자들, 바리새인들도 당황했을 겁니다. 그들은 예수님이 뭔가 불법을 행할 줄 알고 두 눈을 부릅뜨고 하나라도 빠뜨리지 않겠다라는 각오로 예수님을 주시하고 있습니다. 어디 숨어서 불법을 행하기만 해봐라. 이번에는 확실히 증거를 잡겠다. 그런데 예수님이 그들의 시선을 안다는 듯 손 마른 자를 그냥 세운 것도 아니고 한 가운데에 세워버립니다. 바리새인들이 얼마나 당황했을까? 어? 이게 아닌데? 이런 생각을 했을 겁니다. 우리가 몰래 무슨 짓을 할까봐, 예수가 무슨 짓을 할까봐 주시하고 있는데 그 예수가 눈에 띄는 행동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두 부류의 사람이 당황하고 있는 와중에 예수님이 참 의미심장한 질문 두 가지를 던지십니다. 우리 4절을 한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4절입니다. 4절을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들에게 이르시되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생명을 구하는 것과 죽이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 하시니 그들이 잠잠하거늘. 예수님이 그들에게 이르십니다. 그들에게. 그들은 바리새인들일 수도 있고 손 마른 자를 포함한 바리새인들일 수도 있고 그리고 회당에 있는 모든 자들일 수도 있고 지금 이 자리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있는 우리 모두일 수도 있습니다. 그들에게 이르시되.
예수님이 첫 번째 질문을 하십니다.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 일단 보편적으로 생각을 하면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은 안식일에 법을 지키는 것일 겁니다. 당연하죠. 선을 행하는 것은 법을 지키는 겁니다. 그리고 악을 행하는 것은 법을 어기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는 이게 묘해집니다. 분명 예수님은 법을 어기고 손 마른 자를 고치는 걸 선으로 보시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반대로 법을 지키고 손 마른 자를 고치지 않는 것을 악으로 보십니다. 즉 안식일 법을 어기는 것이 선이 되어버리고 안식일 법을 지키는 것이 악이 되어버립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무엇이 선이고 무엇이 악일까? 솔직히 말하면 안식일 법이 언뜻 보면 그리 비합리적인 것처럼 보이지는 않습니다. 손 마른 게 한두 해도 아닐 거고 내심 우리가 생각하길 내일 고치면 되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한두 해 아픈 것도 아닐 건데 손 마른 자 그냥 내일 고치면 되잖아요. 이런 우리의 질문은 다음 질문을 맞이하면 갈피를 잡게 됩니다. 4절 후반을 보십시오. 이렇게 나옵니다. 생명을 구하는 것과 죽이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 하시니. 안식일의 법을 어기더라도, 즉 일을 하더라도 생명을 구하는 것은 예수님뿐만이 아니라 당시 유대교 모든 분파들이 동의를 하는 바입니다. 유대교가 바보가 아니에요. 어리석은 자들이 아닙니다. 안식일에 일을 하더라도, 법을 어기더라도 생명을 먼저 구해야 한다. 모든 유대인들이, 모든 유대교가, 모든 유대교 분파들이 다 동의하는 바입니다. 결국 관건은 뭐냐? 손 마른 자를 고치는 것이 과연 생명과 관련이 있는 일인가 아닌가입니다. 생명과 관련이 있는가 없는가? 바리새인들은 관련이 없다라고 생각하기에 손 마른 자를 보고도 가만히 있었던 것이고, 예수님은 관련이 있다라고 생각했기에 손 마른 자를 고치셨던 것입니다. 손이 마른 것을 우리는 과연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 손이 말랐다. 여기 나오는 말랐다를 원어로 보면 이런 뜻입니다. 흐름이 중단되어 말랐다. 물이 흐르다가 흐름이 중단되면 어떻게 됩니까? 마르죠. 실제로 복음서에서는 뿌리가 없어서 식물이 말라버렸다로 사용이 됩니다. 뿌리가 없어서 말랐다. 여러분, 뿌리가 말라서, 뿌리가 없어서 그 마른 식물들을 보고 우리는 뭐라고 합니까?
죽었다라고 하죠. 뿌리가 없어서 말랐다. 죽은 식물입니다. 죽은 겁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 나오는 손 마른 자는 죽은 자입니다. 현대에도 손 마른 자는 힘든 인생을 살아갑니다. 하물며 이스라엘은 장애가 있는 자는 하나님께 죄를 지어서 율법을 어겨서 저주를 받은 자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종교가 인생의 모든 것인 사회에서 종교적으로 부정한 자로 낙인 찍힌 자의 인생이 어떨까? 상상이 되십니까? 차라리 죽는 게 낫습니다. 살아있지만 죽은 자, 살아있지만 죽음보다 더한 상황입니다. 그런데 바리새인들은 그러한 자들을 보고 뭐라고 합니까? 생명에 지장이 없다. 현대 이런 자들을 보고 우리는 뭐라고 부릅니까? 소시오패스라고 하죠. 소시오패스가 다른 자가 아닙니다. 이런 자들을 보고 소시오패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 그들에게 예수님이 일갈하십니다. 안식일에 생명을 구하는 것, 죽이는 것, 무엇이 옳으냐? 과연 그들은 뭐라고 답을 할까요? 4절 후반을 다시 한번 더 보십시오. 생명을 구하는 것과 죽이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 하시니 뭐라고 합니까? 그들이 잠잠하거늘, 잠잠했다. 이 반응은 두 가지 뜻을 내포합니다. 먼저 첫째로, 그들이 이미 예수님의 생각을 알고 자신들의 잘못도 알고 있다라는 겁니다. 만약 예수님의 생각이 틀렸다라고 생각을 했다면 반박을 했을 겁니다. 아니, 이게 말이 됩니까? 손 마른 게 생명과 무슨 관련이 있다고, 내일 고치면 되지, 이런 생각을 했을 겁니다. 손 마른 게 생명과 무슨 관련이 있는가? 반박을 했을 겁니다. 그런데 그들은 침묵을 합니다. 그들도 손 마른 자의 인생이 죽은 자와 같다는 걸 이미 인지하고 있다는 겁니다. 알고 있는 거예요, 그들도. 그러니까 침묵하는 겁니다. 그런데 왜 예수님의 의견에 동의는 하지 않고 침묵만을 고수했을까? 이게 두 번째 뜻인데요. 그들의 마음이 닫혀 있습니다. 마음이 닫혀 있다. 그들의 머릿속은 이미 예수님에 대한 적의로 가득 차 있습니다. 자신의 자리를 위협하는 자, 내 종교적 금기에 도전하는 자, 내 마음을 너무 불편하게 하는 자, 그 자에 대한 분노로 가득 차 있는 상황입니다. 동시에 내 이웃에 대해 공감을 못하는 상황입니다. 저자도 나와 같은 하나님의 백성이다, 이런 생각을 못하는 겁니다.
참 안타까운 상황입니다. 차라리 틀린 의견이라도 냈으면, 차라리 예수님의 말씀에 반박이라도 했으면 변화의 가능성이라도 있을 겁니다. 그런데 그들은 반박조차도 하지 않습니다. 이런 이들을 보고 예수님은 어떻게 반응하실까요? 5절을 보겠습니다. 그들의 마음이 완악함을 탄식하사 노하심으로 그들을 둘러보시고 그 사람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내밀라 하시니 내밀매 그 손이 회복되었더라. 아멘. 예수님이 탄식하시고 노하셨습니다. 간결한 문체를 가진 마가복음에서는 정말로 보기 드문 표현입니다. 예수님이 정말 화가 나셨다는 겁니다. 정말로 화가 나셨다. 그러면 예수님이 무엇에 대해 화가 났습니까? 5절 초반에 정확히 나오죠. 그들의 마음이 완악함을 탄식하사. 그들의 마음이 완악하다. 성경에서 마음은 지적 통찰과 영적 통찰의 중심지입니다. 그리고 완악하다는 뭔가 단단하게 굳어서 엉겨 있다는 뜻입니다. 단단하게 굳어 있다. 즉 바리새인들의 마음이 너무 굳어 있어서 예수님의 말씀이 들어가지 못하고 내 이웃의 상황이 들어가지 못하고 있는 상황인 겁니다. 반면에 손 마른 자는 어떻습니까? 모든 자가 나를 주목하고 있습니다. 피하고만 싶은 상황입니다. 상상만 해도 끔찍한 상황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합니까? 그런데 그는 자신의 생각을 내려놓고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합니다. 내 손을 내밀라 하시니 뭐라고 합니까? 내밀매. 그냥 내미는 겁니다. 그러자 어떻게 됩니까? 그 손이 회복되었더라. 이제 6절의 말씀입니다. 6절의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바리새인들이 나가서 곧 헤롯 당과 함께 어떻게 하여 예수를 죽일까 의논하니라. 바리새인들이 나가서 헤롯 당을 만납니다. 헤롯 당은 당시 헤롯 안티파스, 즉 당시 왕이던 헤롯 안티파스를 따르던 무리들입니다. 정치 세력입니다. 심지어 이들은 당시 바리새인들이 그토록 반대하던 헬레니즘을 찬성하던 무리들입니다. 반대 세력이에요. 그런데 종교 세력인 바리새인들이 자신들의 이득을 위해 자신의 반대 세력인 정치 세력과 손을 잡습니다. 왜?
왜 손을 잡습니까? 어떻게 하여 예수를 죽일까 의논하니라. 이렇게 오늘의 말씀이 끝이 납니다. 우리가 잘 아는 슈바이처가 오늘 본문을 보고 이런 말을 남깁니다. 그들은 예수를 죽이는 것 외에는 다른 방도가 없다. 바리새인들을 향한 표현입니다. 그들은 예수를 죽이는 것 외에는 방도가 없다. 또한 교리의 정통성만을 고집하며 선을 행하지 못하고 그로 인해 악을 낳는 율법주의 역시 돌파구가 없다. 교리의 정통성만을 고집하며 선을 행하지 못하고 그로 인해 악을 낳는 율법주의 역시 돌파구가 없다. 오늘 본문에서 바리새인들의 문제점을 한마디로 꼽자면 완악한 마음입니다. 완악한 마음이 문제점입니다. 그렇다면 이 완악한 마음은 어디에서부터 시작됐을까요? 바로 비인격화된 율법주의에서 시작이 됐습니다. 비인격화된 율법주의에서 시작되었다. 처음에는 분명 선한 마음에서 출발합니다. 그래, 내가 하나님의 율법을 잘 지켜야지. 처음에는 우리 모두가 선한 마음을 가지잖아요. 하나님을 따라야 하니까 내가 율법을 잘 지켜야지. 이런 거는 행하고 이런 것들은 행하지 말고. 처음에는 선한 마음으로 시작을 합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날수록 변질이 됩니다. 우리 각자의 상황이 얼마나 다 다릅니까? 각자 다 다르죠. 그러다 보니 율법의 조문이 늘어납니다. 상황이 다 다르잖아요. 너무나 많이 늘어나 버립니다. 그리고 동시에 서로의 상황을 이해하지 못하게 됩니다. 나는 이렇게 하는데 너는 왜 이렇게 하냐? 상황이 달라서 그런 건데 너는 이러고 나는 이러고 서로 비난하기 시작합니다. 결국은 율법의 본질을 잃어버리고 율법의 껍데기와 서로를 향한 적대감만 남아버립니다. 여러분, 율법의 시작은 하나님입니다. 율법의 시작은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이 사랑하신 이웃을 위해 생겨난 것이 율법입니다. 즉 율법에 하나님이 빠져버리면 율법은 그 즉시 우리에게 도구로 작용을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바리새인들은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님을 배제한 채 율법에만 집착했기에 오늘 본문과 같은 처참한 상황에 이르렀던 겁니다.
20세기 최고의 신학자인 칼바르트는 다음과 같은 말을 남깁니다. 하나님의 계시 중에 하나님이 자신의 뜻을 드러낼 때가 있죠. 계시할 때가 있죠. 직접 말씀하실 때도 있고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실 때도 있고, 하나님의 계시 중에 가장 권위가 있는 것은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이다. 그리고 그 다음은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이고 그 다음은 교회에서 선포되는 말씀이다. 그래서 선포된 말씀, 즉 설교는 성경의 권위에 복종해야 하고 성경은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의 권위에 복종해야 한다. 여러분, 가장 권위 있는 신의 계시는 이 땅에 몸을 입고 오신 예수님입니다. 우리가 율법을 생각하기 전에 예수님을 생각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이 사랑하셨던 우리의 이웃을 생각해야 합니다. 종종 우리에게는 양자택일의 순간이 다가옵니다. 하나는 율법을 어기고 생명을 살리는 길입니다. 다른 하나는 율법을 지키고 생명을 죽이는 길입니다. 종교인이라는 허울을 쓴 우리 같은 무리들에게는 참 어려운 양자택일의 순간입니다. 쉬울 것 같죠? 교회에 오래 다니면 오래 다닐수록 힘듭니다. 율법을 어겨도 될까? 신앙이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어려운 선택입니다. 내가 그 율법을 어기면 될까? 이 순간 다른 길은 없습니다. 반드시 둘 중 하나를 선택해야 하는 순간입니다. 우리 모두는 어떤 길을 선택해야 할까요? 어려운 선택의 순간마다 우리가 할 길은 과연 예수님이라면 어떤 선택을 하실까란 질문을 하는 것입니다. 과연 예수님이면 이 순간 어떤 선택을 하실까? 내 생각, 내가 생각하는 율법의 옳음이 아니라 율법의 근원이신 예수님을 떠올려야 합니다. 예수님을 떠올려야 합니다. 그리고 동시에 성령 하나님께 간구해야 합니다. 하나님, 제가 성령 충만할 수 있도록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주신 이성과 감성과 영성을 가지고 예수님이 어떤 말씀을 하셨는지, 예수님이 성경에서 하신 말씀이 어떤 뜻인지 잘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그 깨달은 대로, 그 길대로 걸어갈 수 있는 용기를 주시옵소서. 우리 모두가 이런 기도를 해야 합니다. 다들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사랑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가 안식일 논쟁을 마무리하였습니다. 하나님, 우리 모두가 완악한 마음을 버릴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굳은 생각을 버리고 오늘 본문에 나오는 손마른 자처럼 주님의 명령에 순종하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손마른 자에게 생명의 강이 흘러 회복이 된 것처럼 우리의 마음에도 살아있는 예수님의 마음이 흘러 들어와 굳어 갈라진 우리의 마음에 생기가 돋아나게 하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